오늘의 말씀은 잠언 25장의 말씀입니다. 잠언 10장에서부터 29장까지 솔로몬의 경구 375개가 기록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잠언 25장부터 29장까지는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수집하고 편찬한 솔로몬의 잠언 선집에 해당합니다. 솔로몬의 두 번째 단편 경구 선집에 해당하는 것이죠. 첫 번째 단편 경구 선집이 10장부터 22장까지 솔로몬이 직접 편찬한 것이었다면, 이렇게 두 번째 단편 경구 선집인 25장부터 29장까지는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들을 수집하고 편찬한 내용인 것입니다. 내용과 형식에 있어서 대단히 유사한 측면을 띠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구 선집은 모두 128개의 단편 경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의 경구에 많은 경우에는 두 절부터 그 이상의 절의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유다의 역대 왕들 가운데서 솔로몬 이후로 문학에 가장 관심이 많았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구전으로 전해 내려오던 솔로몬의 잠언 선집들을 수집하고 편찬하여서 이것을 신하들에게 이 일을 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솔로몬의 신하였던 서기관 셉나와 사관이었던 요아 같은 인물에 의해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학자들은 추측합니다. 본장의 구조는 크게 세 부분으로 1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위임받은 왕의 권세에 대해서 왕을 잘 보살피고 또한 보필하고 그에게 복종하도록 교훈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7절은 송사와 언쟁을 피하고 일상생활에 합당한 처신에 대해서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18절부터 28절까지는 이웃에 대한 선대와 의인이 취해야 될 일상생활 가운데 바른 처신에 대해서 교훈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장에 등장하고 있는 경구들 중에서 몇 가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5장 2절의 말씀입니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솔로몬은 지혜에 있어서 신적 영역과 인간의 영역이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또 신비롭고 오묘한 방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시는데, 이 지적 한계성을 지닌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파악할 수 없는 신적 영역이 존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의 지식으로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을 친히 주관하시면서 다스리시면서 그의 뜻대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깊은 어둠 속에 계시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고 앉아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인생들에게 당신과 당신의 뜻을 계시하시고 모든 것을 완전하게 주관하시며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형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중에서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또 더디 오신다라고 불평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도가 사상의 창시자인 노자는 성인을 조용히 움직이는 도에 비유하였습니다. 성스러운 사람은 행함이 없으면서도 가르치고 만물을 지으면서도 말이 없고 낳으면서도 소유하려 하지 않으며 행하면서도 기대지 않고 공을 이루어도 그 속에 머물려 하지 않으니 오히려 이로써 영원히 머무는도다. 오 깊고 깊도다. 노자는 탁월한 통찰력으로 자신이 지향하는 이상적인 성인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앞의 내용과 같이 묘사하였던 것이죠. 그런 상상력에 의해서, 추측에 의해서 진정한 성인은 이러한 모습일 것이다라고 논하였던 것입니다. 자신이 기대하고 그리는 가장 이상적인 성인의 존재의 역할은 이는 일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모습을 연상케 하는 표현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막연한 추측과 상상력에 의해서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시고 실제로 살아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숨기시는 이유는 이는 더 많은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잠시 잠깐 참고 계시는 것이고 얼굴을 숨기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과정 중에서도 세상 사람들처럼 방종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은밀하게 모든 것을 보고 계시며 마지막 때 각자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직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거룩하게 살아감으로써 언젠가 하나님께서 영광된 모습으로 드러내실 때에 기쁨으로 나아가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이를 숨기고 계시하시는 역할이 하나님의 역할이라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로서 대표하는 왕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이를 살피는 것이 왕의 영화라라고 솔로몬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의 역할과 자질에 대해서 한 가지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숨기신 일과 계시를 잘 살피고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왕의 역할이다라는 것이죠. 이 본문에 살피다는 단어는 히브리어 하르코입니다. 비밀을 밝히는 것, 연구해서 찾아내는 것을 가리키는 의미입니다. 이는 왕이 갖추어야 할 자세를 가리키는 말로서 왕, 즉 리더는 국사 전반에 관한 문제들에 관하여 깊이 연구하여 백성들에게 이것을 분명하게 알려야 합니다. 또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하여 숨김없이 모호함 없이 명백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이 왕이 해야 한다는 것이죠. 특히 고대 당시 왕이 주로 하였던 역할 중에 하나인 재판, 이 사법권의 문제는 더욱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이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왕의 통치 이념은 하나님의 뜻과 결코 무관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통치 원리를 가지고 이것을 잘 발견하고 백성들에게 알려서 실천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리더의 역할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시를 명백하게 이해하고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계시화된 지혜를 실천하고 실제로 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잠언 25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마음을 제어하는 것과 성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칼과 창으로 전쟁하던 고대나 중세에는 성벽은 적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또 그 성읍이나 국가의 영광을 드러내는 중요한 수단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성벽은 나라의 동태가 적들에게 적나라하게 노출되는 것을 막을 뿐만 아니라 손쉽게 적의 공격을 받거나 함락될 위험에서 지켜주는 중요한 방어적인 도구였습니다. 견고하게 쌓아 올린 성벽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에도 충분한 이런 수단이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성벽이 무너지는 것은 당시 군사적인 위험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이미 패망하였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근데 솔로몬은 성벽이 무너지는 것에 자기 자신의 마음을 제어하는 것과 이렇게 대조하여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을 제어하며 신중히 행동할 때에는 그 누구도 함부로 그 사람을 넘볼 수는 없지만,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고 경솔하게 말하고 행동하면 속마음과 허점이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원수에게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 인류는 생활의 놀라운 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첨단 문명의 이 시대 디지털 문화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 아무리 정교한 컴퓨터 시스템과 풍부한 정보량을 자랑한다 할지라도 이를 노리는 해커들의 침입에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마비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현 시대의 특징입니다. 이에 각 국가, 각 기관들은 암호와 보안기술 개발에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지키는 것 역시 이와 동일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음이 제어되지 못해서 자신의 모든 생각과 감정이 그대로 노출되게 된다면 사람이 벌거벗은 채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마음 내키는 대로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고 늘 삼가고 조심하며 언제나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잘 궁리하시고 이를 실천하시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셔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존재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복된 한 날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